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Igniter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픽업 트럭 시장에 다시 한번 돌풍을 예고하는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픽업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꾸준한 인기를 이어온 전통의 픽업, 무쏘가 드디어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부터 실내, powertrain, 첨단 기술까지 모든 부분에서 진화를 거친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KGM 무쏘 픽업 리뷰, 사양, 가격, 신기능까지 모두 분석해드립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외관 디자인입니다. 전면부에는 KGM 위 새로운 패밀리룩이 적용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릴 내부의 벌집 패턴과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은 강한 존재감을 줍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수평형 주간주행 등은 차량 전면을 넓어 보이게 하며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미래적인 이미지를 완성시켰습니다. 픽업트럭 디자인 변화를 기대하셨다면 분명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측면 디자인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전통적인 픽업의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캐릭터 라인이 더욱 뚜렷해졌고 휠 디자인도 업그레이드됐습니다. 십팔 인치와 이십 인치 알로이 휠 trim에 따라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후면부는 최신 엘이디 tail lamp와 함께 새롭게 디자인된 KGM 엠블럼, 그리고 soft open tailgate가 적용되어 적재 편의성까지 고려한 모습입니다. 실내 역시 큰 변화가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통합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나란히 배치되어 운전자의 편의성과 시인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고급 trim에서는 나파 가죽 시트와 wood grain 패턴이 적용돼 SUV 못지않은 고급감을 제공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는 OTA 무선 업데이트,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블루투스 multi pairing 기능이 기본 탑재돼 두 대의 스마트폰을 동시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powertrain 역시 강화됐습니다. 기존의 이 점 이 엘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이백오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엠으로 성능이 소폭 상승했고 유로 식스 이 배출가스 기준을 만족시켜 친환경성도 고려됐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새롭게 적용되어 변속 충격이 줄고 연비 효율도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전자식 torque on demand 방식의 사륜구동 시스템은 상황에 맞게 전후 구동력을 자동 조절해 오프로드와 도심주행 모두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안전사양도 대폭 강화됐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 최신 ADAS 기능이 탑재되었고, 특히 smart cruise control에는 정지 및 재출발 기능까지 포함돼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여기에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경고 시스템까지 추가돼 좁은 골목이나 주차 상황에서도 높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컬러 선택 폭도 넓어졌습니다. 기존의 Ice White, Space Black에 더해 Dark Gray, Deep Green, Satin Silver까지 총 다섯 가지 색상이 제공됩니다. 특히 Deep Green은 아웃도어 활동이나 캠핑을 즐기는 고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신규 컬러 옵션을 차량의 개성을 살리고 무쏘 픽업 색상 선택에 새로운 재미를 더합니다. 적재 공간도 실용성이 강화됐습니다. 기존보다 적재함 길이와 폭이 늘어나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으며 상위 trim에서는 슬라이딩 커버와 적재함 커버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이공 브이 전원 소켓이 적재 공간에 새로 탑재돼 캠핑이나 야외 작업 시 전자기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는 실용성을 중시하는 고객층에겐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예상 가격은 기본 trim 약 삼천이백만 원, 상위 trim은 사천백만 원대로 예상되며 정확한 가격과 옵션 구성은 다음 달 정식 출시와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케이지엠은 사전계약 고객에게 캠핑 패키지 증정 및 할인 프로모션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KGM 무쏘 픽업은 픽업트럭의 실용성과 에스유브이급 고급감을 동시에 만족시키려는 전략 모델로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까지 겨냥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픽업트럭 추천, KGM 무쏘 구매 가이드, 이천이십육 무쏘 실내외 비교, KGM 무쏘 연비, 에이디에이에스 안전사양까지 관심 있는 분들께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Auto Igniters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이천이십육 신차 리뷰, 픽업트럭 최신 정보, KGM 모터스 출시 소식까지 빠르게 전해드릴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